구월 삼십일 언덕 하루 묵상. 오늘의 말씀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주의 일을 섬길 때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려워하거나 흔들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모습은 사랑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은 오직 사랑뿐이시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주 안에서 동역함에 있어 서로를 존중하며 겸손의 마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렇게 상대방의 부족함을 볼 수 있으려면 나 자신을 낮춰야만 합니다. 순종은 자신을 예수님처럼 상대에게 맞춰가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안부는 단순히 몸이 건강한지 일은 잘 되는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저버리지 않고 그의 넘치는 사랑 안에 살고 있는지를 묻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안부입니다. 또한 안부와 함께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머무는 은혜가 있기를 인사하며 서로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자주 믿음의 형제들에게 사랑의 안부를 묻고 인사를 나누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의 사랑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의 사랑을 놓치는 순간 거짓된 성공 속으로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 삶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주의 사랑을 붙잡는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세상을 섬기러 오신 예수님, 당신의 겸손한 사랑을 덧입어 동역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